만약 오징어 게임이 투자 수익률 게임이었다면 에이아이는 누구의 우승에 베팅할까? 주식 투자나 해외 선물 투자 수익률로 오징어 게임을 한다면 이정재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이정재가 오징어 게임에서 보여준 과감한 결단력과 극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버티는 인내심은 주식 투자나 해외 선물 투자에서도 중요한 요소인데요. 과연 에이아이는 누구의 우승에 베팅했을까요? 먼저 상우는 해외 선물 투자로 전 재산을 잃고 큰 빚을 진 인물로 등장합니다. 이는 그의 전략이 이론적으로는 뛰어날지 몰라도 감정적인 요소나 과도한 욕심 때문에 현실적인 투자를 실패로 이끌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상우의 냉철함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리스크 관리와 감정 통제가 부족한 점이 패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실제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 상우가 승리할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다고 에이아이는 예측했습니다. 덕수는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 매우 위험한 선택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드라마에서 폭력적이고 충동적인 성격을 보였으며 이는 투자에서 중요한 리스크 관리와는 반대되는 특성입니다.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결정은 단기적으로는 성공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투자에서는 큰 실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판단한 덕수는 과감한 결단력은 있지만 냉정한 판단력과 전략적 사고가 부족해 우승 확률이 낮다고 예측했습니다. 새벽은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 신중하고 계산적인 성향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는 드라마에서 매우 조용하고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인물로 상황을 분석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투자 게임에서 리스크 관리를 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위험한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하는 그녀의 성격은 투자에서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조심성은 큰 기회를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승까지는 하지 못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미녀는 드라마에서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성격을 가진 캐릭터로 등장합니다. 그녀는 생존을 위해 어떤 상황에서도 기회를 포착하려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는 이러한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행동이 리스크 관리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녀는 단기적으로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성을 유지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감한 결정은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어 우승 가능성은 낮을 것이라 에이아이는 판단했습니다. 알리는 매우 성실하고 믿음직한 인물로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도 성실하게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드라마에서 나타난 것처럼 그는 경험 부족과 순진함으로 인해 위험한 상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알리는 자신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기회를 잘 활용할 수는 있지만 투자에서는 냉정한 판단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데 그런 점에서 다소 약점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감정적이지 않고 신뢰성은 높지만 복잡한 투자 환경에서 살아남기는 어려울 것이라 에이아이는 판단했습니다. 기훈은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도 인내심과 인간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복잡한 분석보다는 상황을 직관적으로 판단하며 위기 속에서도 끈기를 발휘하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기훈은 전략적이기보다는 감정적으로 대응할 때가 있어 단기적인 리스크 관리에서 약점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과 위기를 기회로 삼는 성향은 그에게 예상치 못한 승리 가능성을 남겨둘 수 있기에 에이아이는 기훈을 베팅할 만한 우승 후보 중 한 명으로 판단하였습니다. 일남은 오징어 게임에서 가장 노련하고 경험이 많은 인물로 투자 수익률 게임에서도 이 같은 특성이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는 긴 안목과 경험을 바탕으로 위험을 잘 감지하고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게임에서 자신의 진짜 정체를 숨기며 상황을 철저하게 통제한 것처럼 투자에서도 전략적 사고와 리스크 관리를 뛰어나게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일남 또한 에이아이가 베팅할 우승 후보 중 한 명으로 판단하였는데요. 일남 기훈을 우승 후보로 추린다면 에이아이의 마지막 선택은 누구일까요? 에이아이는 일남에게 베팅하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일남은 풍부한 경험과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며 장기적인 안목으로 위험을 감지하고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기우는 끈기와 직관이 있지만 전략적이고 계산적인 부분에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결국 에이아이는 일남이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분석하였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